이번 회에는 암 검진 사업에 대해 알아볼게요. 먼저 이 서비스의 취지를 볼까요? 국가적 차원의 암 검진 사업을 실시하여 암을 조기에 발견하고 치료하여 암 사망을 줄입니다. 라고 되어 있네요. 그럼 누가 받을 수 있는지 볼게요. 지원 대상은 의료급여 수급권자에게 지원한답니다. 그리고 건강보험 가입자 및 피부양자로서 당해 연도 검진 대상자 중 보험료 부과 기준으로 지역 가입자는 월 9만 원 이하, 직장 가입자는 월 8만 7천 원 이하인 자를 대상으로 한다네요. 암 종류별 표준 검진 연령, 성별 검진 주기는요, 다음과 같은데요. 위암은 만 40세 이상의 남성과 여성이고 검진 주기는 2년입니다. 간암은요, 만 40세 이상의 해당 연도 전 2년간 간암 발생 고위험군 해당자이고 검진 주기는 6개월입니다. 대장암은 만 50세 이상의 남성과 여성이고 검진 주기는 1년이네요. 유방암은요, 만 40세 이상의 여성이고 검진 주기는 2년입니다. 마지막으로 자궁경부암은 만 20세 이상의 여성 되겠습니다. 선정 기준은요, 건강보험 가입자 및 피부양자로서 월별 보험료액 기준이 당해 연도 선정 기준월에 해당하는 자를 대상으로 한다고 하고요. 그리고 대상자 선정 시 보험료 산정 기준 초과로 제외되었거나 보험료 정보가 없어 배제된 경우에는 민원인의 신청을 받아 일정 절차를 거친 후에 추가로 등록된다고 합니다. 그러면 어떤 혜택을 받을 수 있는지 보자고요. 국가 암 검진 대상자에게 본인 부담금 없이 전액 무료 검진을 실시한답니다. 좋죠? 그리고 국가 암 검진 사업에 포함되지 않는 건강보험 가입자 상위 50%의 대상자, 그러니까 공단의 암 검진 대상자인 경우에는 수검자가 비용의 10%를 부담하는 형태로 위암, 간암, 대장암, 유방암, 자궁경부암 검진을 받을 수 있고, 자궁경부암 검진의 경우에는 공단 암 검진 대상자까지 무료 검진을 지원한다고 하네요. 신청 방법을 보아야겠어요. 국민건강보험공단 홈페이지를 통해 검진 대상자 여부를 조회하고 지정 암 검진 기관에 직접 방문하거나 전화로 신청하면 된답니다. 지원 절차를 보자면 아래와 같은 순서라고 하는데요. 볼까요? 첫 번째, 초기 상담 및 서비스 신청. 지정 암 검진 기관을 방문하여 상담을 받은 후 서비스 신청을 하고요. 두 번째, 검진기관 방문, 검진 실시. 국민건강보험공단 검진기관에 방문하여 검진을 실시하면 된다고 하고요.
세 번째, 검진 결과 조사 및 확정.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검진 결과를 조사하고 지원 여부를 확정한다고 하네요. 마지막, 서비스 지원. 지정 암 검진 기관에서 서비스를 지원합니다. 자, 아직 궁금한 것이 있다면 문의처 국번 없이 1577-8899번, 1577-8899번으로 연락해 보세요. 여기는요, 국가암정보센터라네요. 그러면 관련 사이트도 있을 것 같은데요. 검색창에 국가암조기검진사업 정보 시스템을 써 넣어 보세요. 그리고 또 복잡해 보이는 주소지만 한번 읽어볼게요. 주소창에 ncs.ncc.re.kr/ncsapps를 입력하시면 됩니다. 또 있어요. 국가건강정보 포털입니다. 주소는요, health.mw.go.kr이고요. 마지막으로 국가암정보센터가 있네요. 주소 읽어드릴게요. www.cancer.go.kr입니다. 여기에 접속하시면 더 알찬 정책 정보를 얻으실 수 있겠네요.